자, 브레이 리얼입니다 이제. 아, 리얼이라고요? 유진아, 마무리해야 된다. 마무리에 중요성을 보여달라고. 어이! 어이! 자장 아, 아 이거. 아니 제대로 던져. 아, 유진 현 선수 지금. That's righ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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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oh.

집에 앉아! 됐어! 됐어, 됐어! 베스가지배 집에 앉아! 이게 진짜 나구나진 이리와! 지이거어떻게 해? 야, 이리와! 야, 어떡하지? 야, 이리 야, 어떡하지? 이어 이리와! 야, 어어어 자, 절대계력은, 지가명이되고 들어오면 이점이에요 스미더룬 스미더룬 스미더룬. 스미더룬. 아는이거야구는이거야아구명이거야아이지자 마지막에 투아웃 주자 2위지우야이 맞춰야 돼. 아니 이거 너무 나와 있는 거 아니야 도로도 없는데 아니 이거 너무 나와 있는 거 아니야 도로도 없는데 <laughs> 아 정말 아좀방지에서 아웃 시켜요 변제하면 <laughs> 아웃 되겠다 변제하면 <laughs> 아웃 되겠는데? <laughs> 들어가 봐, 들어가 봐들가아나와아 <들어가봐. 웃음> 그래, 알겠어 <laughs> 네가 하란 대로 할게 오 <laughs> 대고 있어 지우야. 야대고 있어 딱더 밑에. 야고 있어 딱더 밑에. 지어 뛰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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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래 딱지. 뭐 뭐? 나 지금 방금 나 미래를 봤어. 네가 이걸 시험을 어야 알았어. 내가. 내가. 내가, 내가 지는 걸 몰랐어, 오빠. 유현진이 미 몰랐어. 미래를 미래를 자. 현진이가운를자미 너도 말 타자 음. 못하겠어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초등력 야구 리원진 팀의 승리를거뒀습니다 아+ 아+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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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합니다 아+ 이겼 아+ 아+ 다 아+ 이겼는데.